오늘은 벽돌 리모델링의 장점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높은 내화성. 벽돌은 화재에 강하며 건물의 안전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 내구성 개선. 벽돌은 기존 건물의 구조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단열 성능 향상. 벽돌은 단열 효과를 극대화해 냉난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음 효과 향상. 벽돌은 방음 효과도 뛰어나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미관 향상. 벽돌은 건물의 외관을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여섯 번째, 건물 가치 상승. 미관과 내구성이 개선되면 건물의 가치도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벽돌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점토벽돌과 콘크리트 벽돌, 리사이클 벽돌 등 다양한 재료와 디자인으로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벽돌로 시공하는 리모델링은 간단합니다. 기존 외벽을 보강한 후 벽돌을 덧대고 정교한 마감을 더하면 끝입니다. 만약 단열재와 공기층을 추가한다면 더욱 큰 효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듯 화재에 강한 벽돌로 내 건물도 리모델링 어떠세요? 오래전부터 많이 쓰이고 있는 만큼 가성비 좋은 자재로 건물 리모델링이나 신축, 증축이 필요하시다면 SH건설산업으로 연락주세요.